이걸 갖다가 브레이크를 안 풀고 초크를 안 땡기고 그 다음에 어디 갔다 오니까 이거 불이 나 있더라고요. 새 건데 당연히 불 납니다. 이거는 조작 미숙입니다. 이거 회사에 AS도 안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요거는 열이 꽉 발생하고 열은 열을 증폭시키습니다. 마찰이 점점 더 커집니다. 일정 기간 동안. 그러면 벌겋게 달면서 불 나뿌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동을 걸면 반드시 악셀레터를 붕 땡기고 초크를 풀어줘야 된다. 고속가락지가 있는 XP 제품은 이렇게 딱 맞춰 꼽아야 됩니다. 요게 바로 요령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그리고 비가 오는데요. 이제 예초기를 만질 시기는 끝나고 엔진톱이 사용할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엔진톱은 언제 사용하게 되냐면은 우리가 예초기는 보통 여름에 쓰잖아요. 그런데 엔진톱은 나무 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그 잡벌레랑 뭐 그러니까 거미, 뭐 찐득이, 벌, 특히 산모기, 그리고 쇠파리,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그런 것들이 막 언제든지 와가 들어붙는 데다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런 걸 완벽 방어를 하고 가면 더워서 작업을 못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우리는 이제 여름에는 예초기를 가지고 풀을 주로 비고, 그 다음에 한로가 되는 지점, 추분이 9월 23, 4일경이잖아요. 추분을 지나 가지고 10월 초에 한로가 있고, 그리고 10월 말에 상강이 있고, 11월 초에 입동이 있잖아요. 입동 지나면 소설, 대설 지나면은 동지고, 지나면은 소한, 대한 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기에 의해 보면은 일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요 한로 지점이 되면은 한낮 기온이 20도를 잘 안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속에 들어가더라도 크게 덥지 않고, 그리고 벌레도 확 줄어들고, 뱀도 독하기는 독하지만 독은 많지만 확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하기 좋기 때문에 요때를 찾아가지고 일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엔진톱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회사도 쓰고 있는 게 스틸 MS170하고 MS230하고 허스크바나 445, 450, 허스크바나 346XP, 허스크바나 550XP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그냥 잠깐 나무를 비러 왔는데 비가가 나무를 못 비니까 한 개 가져왔습니다. 요거 한 개 가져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시동 거는 거 하고 기본적인 거 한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XP 제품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전문가용으로 치는 최하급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XP 550 같으면은 전문가용 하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시동 걸 때는 감압 밸브가 있는 겁니다. 감압 밸브는 요거거든요. 요거를 누르면은 이제 감압이 돼가지고 땡기기가 쉽다는 거죠. 자, 오랫동안 묵혀놨던 것 같으면은 제일 처음에 여기에다가 톱날 쪽에는 톱날 오일을, 그리고 손잡이 쪽에는 엔진, 요거 엔진이거든요. 엔진 쪽에는 연료를, 톱날 쪽에는 톱날 오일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자, 여기 톱날이니까 바로 붙은 게 뭐죠? 톱날 오일인데 이거는 절대로 헷갈리면 안 됩니다. 항상 톱날 쪽에 톱날 오일, 엔진 쪽에 연료, 휘발유하고 배합유는 열로 넣고 체인 오일은 열로 넣습니다. 체인 오일 떨잡으면 안 됩니다. 체인 오일 떨잡으면은 특히 XPB 제품 같은 경우는 오일이 윤활유가 많이 공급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체인 오일 떨잡으면 이 베어링 여기 있는 가이드 바에 있는 베어링도 갈 수가 있고 여기 있는 가이드도 갈 수가 있고요. 막 열 받아가 벌겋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여 먼지 같은 게 톱밥 같은 게 끼어가지고 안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싼 제품 같은 경우는 오일 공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보면은 그런 경우가 한참 하다가 중간에서 막 스톱되고 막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지금 16인치인데 제가 18인치를 주문해 놨습니다. 저는 16인치는 좀 안 맞아요. 뭘 하든지 간에 잔체를 비더라도 한목에 확 비줘야지. <laughs> 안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18인치를 주문해 놨고, 톱날은 허스크바나 정품도 있지만 이렇게 오레곤 거를 씁니다. 오레곤 거 제가 72라고 적혔잖아요. 36호 21번 날 이게 18인치용입니다. 18인치용. 저는 이렇게 사용한다. 오레곤 거를 쓰고 그리고 18인치를 쓴다. 그 이유는 제가 고래 써본 16인치보다가 18인치가 훨씬 더 작업하기 편하고 하기 때문에 제가 18인치를 쓴다. 자, 시동 걸 때는 오래 못 하나서면 아까 이야기했듯이 체인 톱날 오일 넣고 연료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가 있냐면 요 글자로 다 적혀 있습니다. 이걸 잘 안 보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자, 첫 번째는 요거 초크레버를 올리고, 두 번째는 감압 밸브 요 보이죠? 요 감압 밸브를 누르고 여기에 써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요게 바로 시동거는 시방입니다. 세 번째는 프라이머 펌프를 6회에서 8회 정도 누르라. 그대로 하면 됩니다. 요거를 6에서 8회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도 이렇게 누르고 꽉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딱 적혀있는 게 뭐라고 적혀있습니까? 요거를 시동 핸들을 두 번에서 세 번 당겨도 부릉 터지면은, 방금 시동 걸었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요거를 부릉 부릉 한 두 번 당기면은 부릉 하고 터집니다. 그러면은 초크레버를 이렇게 내놓고 이래 잡으면 시동 꺼지는 거고요. 요래 내놓고 허스크바나 거는 주로 요렇습니다. 스틸 거는 또 다르니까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요래 내놓고 그 다음에 한 번이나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당기면 시동 걸립니다. 요래가 놓고 시동을, 요거 같은 경우는 걸만 됩니다. 자, 당겨 볼게요. 브레이크를 잠그고 손으로 꽉 잡아야 되면 안 그러면 그대로 딸려옵니다. 요거 감압 밸브를 아까 눌러 놓은 상태거든요. 이렇게 시동 끄면 됩니다. 끄면 되는데 방금 보셨다시피 악셀레터를 붕 당겨 처음에는 브레이크를 잠가 놓고, 왜냐면 위험하니까 시동이 걸리면 브레이크를 풀고 초크레버를 풀어줘야 됩니다. 한 번만 붕 하면은 초크레버가 확 풀립니다. 초크레버가 되어 있는 상태하고 풀린 상태를 한번 보시죠. 처음에 시동 걸면은 올리다가 내려오면은 초크레버가 걸려 있습니다.
시동 끄는 거 보셨죠? 요렇게 끄면 되고 붕 한번 당겨줘야 됩니다. 제 채널에도 시청자님께서 브레이크를 잠가 놔놓고 워밍업을 한다. 워밍업을 보통 보면 한 2분 정도 하거든요. 2분, 3분 정도. 그래가지고 엔진을 정상적인 상태로까지 온도를 올려놓고 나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걸 갖다가 브레이크를 안 풀고 초크를 안 당기고 그 다음에 어디 갔다 오니까 이거 불이 나 있더라고요. 새 건데. 당연히 불 납니다. 이거는 조작 미숙입니다. 이거 회사에 AS도 안 됩니다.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요거는. 자, 요거죠. 요게 스프링입니다. 요 판 스프링. 판 스프링인데 이게 돌게 되면은 지금은 이거는 엔진이 돌아도 이거는 안 돕니다. 체인은. 요거하고 요거 추인데 요 추가 바깥으로 벌어지면서 여기 클러치거든요. 클러치가 딱 물리면 이 쇠하고 이 쇠하고 부딪히기 딱 만나가지고 마찰에 의해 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빵 당기면서 RPM 한 1500이 넘으면 아마 이 클러치가 이 작동을 할 겁니다. 그런데 2500 막 이래 돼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마찰열이 막 발생하겠죠. 그러면은 3분 정도면 무조건 불납니다. 그러니까 항상 붕 당기다가 놔줘야 된다. 보셨죠? 이 클러치가 일정 속도 이상, 여기 엔진이거든요. 엔진 크랑크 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풀리가 돌면서 일정 회전 이상 돼버리면 이게 원심력에 의해서 이게 스프링인데 이 스프링이 없으면 항상 되겠죠. 이거 조립 잘못하면, 분해 조립 잘못하면 이 클러치가 안 끊기면 골치 아프면 진짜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일정 회전 1500 RPM 이상 되면 이게 벌어집니다. 벌어지면 붙어버립니다. 붙어버리는데 2500 RPM이 막 이래 돌으면 어떻게 돼요? 딱 따라붙어 굉장히 마찰력이 크겠죠. 그러면 그 마찰력이 큰데 초크가 땡겨 있으면 악셀레터를 땡기는 거예요. 그러면 부르릉 가면서 이게 엔진이 돌면서 이 클러치가 꽉 물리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열이 꽉 발생하고 열은 열을 증폭시키습니다. 마찰이 점점 더 커집니다. 일정 기간 동안. 그러면 벌겋게 달면서 불 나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동을 걸면 반드시 악셀레터를 붕 땡기가 초크를 풀어줘야 된다. 이 XP 제품은 다른 제품하고 달리 가락지가 있습니다. 가락지. 고속 가락지라 그러죠. 고속 기종이기 때문에 고속 가락지가 있습니다. 제 손가락으로 들었다 놨다는 거. 요 고속 가락지 안에 체인 톱날이 딱 걸려야 됩니다. 요래 딱 걸려야 됩니다. 요래 안 걸리고 막 위로 올라가거나 밑으로 올라가거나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래 되면 큰일 납니다. 작동 안 합니다. 요걸 항상 체인 톱날을 뽑을 때는 고속 가락지가 있는 XP 제품은 요렇게 딱 맞춰 꼽아야 됩니다. 요게 바로 요령이 됩니다. 요것도 반드시 닦아줘야 되는 거는 요게 작은 구멍 있죠. 이 큰 구멍은 키 구멍이고, 요 작은 구멍, 그 다음에 딱 넘겨도 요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으로 티급지가 들어가면은 막히게 되기 때문에 요거를 깨끗하게 털어준다는 거죠. 그리고 요 안에도 티급지가 많으면 안 됩니다. 요 가이드 안에도. 그리고 가이드 안에도 좀 청소, 좀 대충 닦아주고, 아까 가락지가 제대로 됐나 안 됐나 요렇게 돌려보면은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텐션이 여기 있습니다. 이거를 장력 조정하는 텐션이죠. 여기에 카바에 달리는 타입이 있고 여기에 몸체에 달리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바에 달리는 타입이다. 대충 잠가 놓고 손으로 이렇게 돌려본 다음 시동 걸려가 한번 윙 해가지고 여기에 체인톱 오일이 체인톱날에 충분히 묻도록 한 다음에 다시 장력을 조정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오일이 쭉 묻었죠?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오일이 묻었습니다. 톱날에도. 그러고 나서 장력을 당겨보고, 아, 요 정도면 괜찮겠다. 요 정도면 괜찮겠다. 그럼 요러면 장력 조정이 끝났으니까 다시 여기를 더 조아주면은 너무 세게 조지 마세요. 요 정도? 이러면 세팅이 다 된 겁니다. 이런 시동걸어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 가지고. 자, 활로, 상강, 입동까지가 우리가 엔진톱을 이용하기 좋고, 소설, 대설대가 눈 많이 오고 하면 사실 미끄럽고요. 소한대한테도 사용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눈 없을 때 사용해야 되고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